你再看看我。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你再看看我。 나를 다시 좀 봐. 그리고 나 좀 봐. 어, 너 나를 좀 봐봐. 내 상태가 어떤지. 这辈子 이 평생이죠. 拿过几个第一名. 일 등을 몇 번이나 해본 적이 있는지. 네, 몇 번 없다라는 거죠. 这辈子 이 평생. 원래 이辈子인데 这辈子 이 평생 拿过第一名 일 등을 해본 적이 있겠냐 이런, 이런 의미예요. 几个 몇 번이나 몇 번이나 일 등을 차지해 본 적이 있겠어. 어, 일 등을 몇 번이나 해봤겠어. 다시 말해서 몇 번, 어, 해본 적 없어. 이런 의미죠. 네, 위로를 해주고 있습니다. 你再看看我. 날 좀 봐. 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你再看看我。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几个 그랬습니다. 몇 번 해봤는데 几个
你再看看我，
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
几个？
你再看看我，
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
几个？
你再看看我，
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
几个？
你再看看我，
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
几个？
你再看看我，
这辈子拿过几个第一名？
几个？